있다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바로 사노라면이라는 곡인데요. 이제는 그 말씀을 해주시면서 저희한테 그래도 살다 보니 좋은 날도 오더라. 이렇게 아들, 며느리, 손녀랑 웃으면서 사는 날이 오긴 오더라 하셨어요. 그래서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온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큰 박수 주시면 사노라면 불러드릴게요. 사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려나, 흐린 날도 낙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여보시오들! 어찌 어머니 아버지들 목소리가 조금 작게 느껴지는데요. 여보시오들! 북망산천이 어딘지 아시오?
몰라요.
아이고, 아등바등 살아봐도 나아지는 것은 없고 이놈의 세상 살아서 무엇하나 싶어서 죽으면 간다는 북망산천 찾아가는 길이요. 그런데 누군가 그럽디다. 사람이 살다 보면 빨리 뛰어가는 때도 있고 천천히 걸어가는 때도 있고 그저 한없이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다고요. 그래도 다시 일어나라고요. 다시 힘을 내라고요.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기철인데 찌찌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자세 작은 방에 새우창을 창문에 고운 함께라면 즐거운지 않더냐. 오손도손 속삭이는 바람이 있는 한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펴라. 내일 해가 뜬다, 내일 해가 뜬다, 내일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그래요. 사람이 살다 보면 하고 싶은 일도 하고 하기 싫은 일도 하고 할 수 없다고 생각되어지던 일도 해내면서 살아가지요. 한번 왔다 가는 짧은 인생이라고들 하잖아요. 우리 앞으로도요 다시 한번 힘을 내서 멋지고 신명나게 살아보자고요. 예! 둥진 세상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노렸으면 희망이 조각할까. 푸른 하늘 밝은 바람에 곰곰이 생각하니 세상 만사가 숨고 중에 또다시 꿈꾸나. 세상 만사가 숨고 중에 또다시 꿈가.